야, 얼코점. 저놈이 또 있네 저거. 야, 만두는 어떻게 갔나? 뭐야 너. 조금만 움직여도 막 땀이 뻘뻘 나네. 어우. 얘가 이것도 먹나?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어, 원료의 명치, 황태, 닭고기, 생선살, 미분. 아, 고네가 먹을 수 있나? 이게 딱딱한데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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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기다려, 먹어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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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이리 와, 이리 와. 또 싸울라. 들어가. 기다려, 기다려. 어허, 어허, 어허. 먹어. 저 들어가. 싸우지 마. 또 싸우지 마. 싸우지 마. 싸우지 마. 싸우지 마. 싸우지 마. 또, 야, 확. 야, 야, 야. 너 들어가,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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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. 이 잡것을 그냥 확. 야. 일로 와. 이 안테나 뽑아버린다. 이씨. 어허, 어허, 야, 야. 땅콩 대. 땅콩 대, 땅콩. 이리 와.
야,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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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식이
이달 십일일하고 십이일 날 지 세븐 정상회의가 런던에서 열리거든요.
희한하네. 만두 어디 갔어?
예. 여기에서 이
법인세인 나라는 이제 불법이다 이거죠.
뭐 그렇게
누가 집어넣는지는 몰라도 <laughs> 그런 반칙이다.
네네.
우리끼리 그러지 말자. 어, 처음에는 이십일 퍼센트 얘기하는 것 같던데 미국에서.
네, 처음에 이십일 퍼센트를 얘기했다가 이 너무 높다라고 반발이 좀 있었고 유럽 쪽이나 미국 쪽에서 십이 점 오 퍼센트로 하자라는 제안이 나왔습니다.
예. 예.
그러니까 미국이 어, 지난달 이십 일에 그러면 십오 퍼센트 정도로 제안을 하겠다라고 수-, 낮춰서 제안을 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십이 점 오하고 십오는 얼마 차이가 안 나잖아요.
합의될 만하다 이거죠.
예, 그래서 곧 합의가 될 것 같은데 세율을 합의한다기보다는 어, 최저 법인세를 도입하는 데 대한 합의가 좀 이루어질 것 같다라는 거고.
선진적으로 일단은 어,
예. 지금 지 세븐 정상회의에 우리나라는 초청국으로 포함이 돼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우리나라도 뭐 글로벌 국가 중에 상당히 그 산업적으로 보면 경제 규모로 보면 꽤
만두 못 봤어? 응? 만두 못 봤어? 만두, 이 새끼 누구 새끼야? 만두 못 봤어? 아줌마, 만두 못 봤어? 응? 삼순이 새끼 뱄다, 이거. 삼순이가 새끼를 베버렸어.
대충, 대충 몇 장이야 이거. 또 식물나라 고기가 없네. 김치, 깍두기, 마늘, 된장 끝. 낮 기온이 삼십이 도네. 어이구 미치겠네. 아, 현대도 이 위 했네, 이 위. 야, 씨, 와이어로 당겼더만 나무가 이렇게 휘어버렸네. 저런, 씨. 야, 이씨. 뭐야. 어떻게 된 거야? 응? 어떻게 된 거야? 응? 야. 아, 좀 망할 놈이. 아이고. 스틸비너가, 스틸비너를, 야, 너 스틸비너를 한 달에 몇 개씩 해먹냐? 아, 진짜. 저 무식한 곰탱이 때문에 고원 애들 다 숨었구만. 저 한 마리 있고. 뭐야, 저 누런 놈 처음 보는 놈인데. 너 새끼 어디다 숨겨놨어? 응?